전주의 한 초등학교에서 한 해 동안 담임 선생님이 5번이나 교체된 일이 있었습니다. 학부모들의 악성 민원 때문인데 지역 언론과 PD수첩에서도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조명했지만 학년이 바뀐 이후로도 교실 풍경은 달라진 게 없다고 합니다. 참다 못한 선생님들이 얼마 전 해당 학교 앞에서 대규모 집회를 가졌는데요. 해당 학급의 담임을 맡고 있는 송욱진 선생님 스튜디오로 직접 초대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요즘 뭐 학급이나 교실은 좀 어떻습니까?
네, 1학기와 별반 다르지 않게, 네, 어제도 좀 심각한 좀 민원이 있었고, 네, 오늘도 그런 좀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서, 네, 좀 폭풍 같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네. 폭풍 같은 하루를 보내고 오셨군요. 그 작년에 전교조 지부장 맡으셨는데 지금은 복직을 하신 거죠?
네, 이제 전임 임기 마치고, 임기가 12월 31일 날 끝났거든요.
네. 네.
그래서 실제 이제 새로운 학기의 시작은 3월 1일이라 공백은 있지요.
네.
그래서 원적교인 오송초로 복직을 했고, 거기에서 이제 전보 쓰는 기간에, 네, 제가 이제 근무하는 전주 M초로 근무지를 옮기게 됐습니다.
네. 네. 원복을 그 오송초등학교를 하셨다가 전보 인사로 전주M초 해당 학교로 이제 가신 거고, 그 복직하자마자 담임 선생님을 또 맡으셨어요.
맞습니다. 네. 네, 지금 전주 M초가 상당히 작은 학교여서 전체 교원들이 12명밖에 안 되거든요.
예.
그런데 작년에 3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9분이 다 전출을 나가셨어요.
아하.
네, 물론 왜 9명이 나갔냐 그러면 나 때문 아닐 거야 라고 얘기하지만 나간 분들은 하나같이 절박한 마음으로 나가신 거거든요. 예, 그런데서 사실 누구도 전주 M초를 지원하는 교사가 없었고, 더구나 지원하지 못하는 이유는 혹여, 네, 이번 학년에 담임이 될까 같은 이제 그런 걱정과 두려움이 있었겠죠. 그래서 어렵게 오신 분들도 사실은 6학년을 지원한 선생님은 아무도 없었고요. 네, 제가 그래서 담임이 되었습니다.
네. 그 선생님께서는 전주 M초로 전보 가실 때 직접 지원하셔서 가신 건가요?
네, 제가 자원하게 됐습니다.
아, 왜냐하면 다른 선생님들 안 가려고 하시니까 자발적으로.
네. 특히나 이제 작년에 담임이 6번 바뀌었기 때문에 그 담임이 바뀌면서 피해를 당했던 아이들과 학부모님들의 호소가 좀 있었거든요.
예. 네. 네.
네, 이제 그런 데서 그 호소에 좀 자유롭지 못해서, 예, 제가 가게 됐습니다.
나름 또 이렇게 각오를 하고 가셨는데 실제 가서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PD수첩도 보고 지역 언론을 통해서 이 기사를 많이 접해봤는데 좀 어떠십니까?
네. 사실 이제 저도 그 전에 근무했던 선생님들 통해서 어떠한 악성 민원이 있었는지도 잘 듣고 했지만 당사자가 되어서 직접 그것을 겪었을 때는 정말 또 다른 차원의 중압감과 스트레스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3월 한 달만 경찰이 같이 대동해서 출동한 횟수가 9번이고,
네. 아하, 실제 경찰이 현장에 출동한 횟수가 9번.
맞습니다. 이번에 9월 4일 날 집회할 때 저희 학생이 편지를 낭독했거든요.
네. 네.
그 아이의 편지에 6학년 교실이 바로 교문이 보여요.
네.
교문에 출입하는 경찰들이 3월 한 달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했던 것들을 이제 고스란히 편지에서도 얘기하는데, 그 다음에 악성 민원, 그러니까 즉 담임을 교체하라고 하는 민원은 한 40회, 예, 각각 이렇게 따로따로 해서 합쳐서 40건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무고한 아동학대 신고, 그러니까 제가 아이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줬다라고 하는 아동학대 신고가 총 5번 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송 선생님이 학급 내 공포분을 조성했다. 그래서 이 아동 학대다라고 하면서 경찰에 신고가 들어갔고 그것이 5번.
네, 맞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는 이제 학급 내에서 그런 공포감을 심어줬다가 아니라 제 존재 자체가 작년에 지부장으로서 이 사안에 개입한 적이 있었던 교사가 네, 담임이 된 것 자체가 아이들에게는 공포고 무서움이다 라고 하는 내용도 있고, 또 이제 제가 이제 뭐 학부모님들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아이들에게 수업 제안을 해서 수업을 듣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민원도 제기하셔요.
네. 아. 음. 음.
여러 차례.
네.
예, 그런 데서 그렇게 가서 또 친절하게 얘기했다고 해서 또 아동학대 신고로 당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아하.
네, 이렇게 해도 아동학대 신고, 저렇게 해도 아동학대 신고.
저렇게도.
네.
그러면 이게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어떠한 악성 민원이 있었는지. 악성 민원이라고 하면 또 고소하려나?
네, 아마도 SNS에 또 다시 이렇게 방금 말씀하신 이렇게 워딩 따가지고, 예, 날 악성 민원으로 했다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어쨌든 뭐 그걸 이미 교권보호위원회에서 교권 침해로 인정되면서 학부모님들의 민원은 적절치 않다, 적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악성 민원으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 이제 학교에서 체험학습 갔는데 아이에게 물을 잘 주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뭐 여건과 상황상 물을 잘 못 줄 수도 있지요.
네.
그러면 물 잘 줬으면 좋겠다. 이제 뭐 이렇게 좀 잘 민원을 제기하시면 좋은데, 막 그 학교에 전화해서 상당히 격양된 목소리로 이렇게 저렇게 막 따지듯이 타박하듯이 얘기하는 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엄청난 스트레스와 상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고스란히 이제 언론에 공개되면서 이런 이제 두 학부모님들의 좀 실체를 좀 알게 되게 됐죠.
네. 또 다른 민원은 또 뭐가 있었을까요?
이제 최근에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제가 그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지만 이제 제 수업을 들어오지 않았었거든요. 1학기 때.
네.
그러면은 이제 제 수업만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다른 수업도 사실 안 들어와요. 그런데 제가 무서워서 수업을 못 들어간다고 얘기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너 때문에 수업을 못 들어갔으니까 이 부족한 수업을 어떻게 채울 거냐라고 하는 계획을 제출하라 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지금 다른 수업 끝나고 주차장에 나와 있으니까 주차장에 나와서 아이에게 수업 제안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민원을 넣으셔요.
네.
그럼 그 얘기는 아이의 수업을 위해서 제가 갈 수 있지요. 그래서 가서 혹여 또 이런저런 상황에 꼬일까, 또 감정적인 대립이 될까 해서 교감선생님이랑 같이 갔어요. 그래서 교감선생님이랑 저랑 같이 이제 아이에게 수업 제안을 하는데, 한 1분 남짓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차 안에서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썬팅이 진해서 듣는지 아닌지에 대한 확인도 안 돼서 차 문을 좀 내려달라. 뭐 당연히 부모님이 같이 동석하고 있었고요. 예, 그 짧은 1분 남짓한 데서 제가 수업을 같이 듣자고 친절하게 제안한 상황을 바로 아동학대로 신고를 해서 제가 아동보호 전문기관의 조사까지 받았거든요.
아하.
네, 그런 상황들은 참 저 개인적으로는 엄청 억울하기도 하고 그런 민원을 들으면 안 나갈 수도 없는 거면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사실은 정말로 궁지에 몰린 쥐 느낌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민원 아니면 아동학대 신고를 당하는 이런 기가 막힌 상황들을 고스란히 좀 겪어내고 있습니다.
아동 사건 같은 경우에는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신고받으면 무조건 조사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조사를 바로 받으셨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사이에 이 아이들 포함해서 5학년 친구들은 이제 지난해 5학년에서 올해는 6학년이 됐을 것이고, 6학년이면은 6학년 담임을 맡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6학년, 그럼 그 친구들이 학교가 작다 보니까 그 학급이 그대로 구성돼서 그대로 올라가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제가 학급 담임이 될 때 원래 정원은 8명이었는데, 예, 이제 3월 초 시작하자마자 두 아이가 전학을 갔고, 네, 이제 나머지 아이들과 함께 공부하고 있는데, 사실 나머지 아이들도 전학을 갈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을 했어요.
네. 네. 아. 네.
왜냐하면 작년에 그 PD수첩이 방영되고 나서 실제 그런 악성 민원인의 실체를 짐작만 하고 있을 때 아이들도 화면으로 처음 본 거예요.
네.
그래서 그 PD수첩이 방영된 후로 한 40여일을 오히려 다른 아이들이 학교에 등교하지 못하거든요.
아하.
예, 그러면서 반이 분리됐으면 좋겠다라고 교육청에 적극 얘기했으나 사실 학급당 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반을 분리하기는 어렵다고 하는 이제 행정적인 요건들을 좀 얘기하면서 이거 그럼 전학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이제 고민들 하셨다가 그래도 송욱진 선생님이 와서 좀 열심히 최선을 다해보겠다고 하고 또 좀 아이들도 좋아하니까 예, 전학 가지 않고 한번 있어 보겠다라고 해서 지금까지 이제 계속 저랑 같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학생 6명 중에 2명이 악성 민원을 제기한 학부모의 자녀네요.
네, 이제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하기보다 그냥 3월 6일 날 제가 이제 개학한 지 3일 만이에요.
네. 네.
네, 두 분의 학부모로부터 형사고소를 당했거든요. 네,
지금 형사고소 당하신 상황이세요?
네, 그렇죠. 그래서 경찰 조사까지 받았어요.
아.
결과는 다행스럽게 무혐의도 나왔는데 또 제가 이제 담임으로 있는 학급에 여전히 학부모님들이 남아있는지 여부를 저한테 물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그 자체가 또 개인정보인데 왜 언론 이런저런 가서 이제 나와서 목소리 내냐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그냥 두 분께 형사고소를 당했는데 어디서 당했는지는 그냥 듣으신 분들에게 판단을 맡기고 싶습니다.
아. 네.
어떤 죄로 혐의로 고소한 걸까요?
네, 좀 5가지 혐의인데요.
아, 5가지나.
네, 심지어 피고발인을 저뿐만 아니라 담임교사, 그 다음에 교장 선생님, 그 다음에 교육장, 교육감까지 총 4명의 피고소인을 뒀는데 좀 억울하게도 저만 조사를 받고 나머지는 다 조사를 받지도 않았어요.
네. 네. 아, 아,
네, 이제 그런 데서 교육감님부터 조사를 받아서 내려왔으면 얼마나 현장에 일선에 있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형사고발까지 당하는지를 몸으로 체감하셨을 텐데 참 아쉬운 부분인데, 5가지 혐의는 일단 뭐 명예훼손, 네, 심지어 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도 있고요.
고생하는지를 알 텐데. 명예훼손. 음,
그다음에 직권남용, 그다음에 학습권 침해, 마지막으로는 스토킹 있어요.
음,
그래서 제일 저는 의아한 게 뭐 다른 부분들이야 다 그렇게 얘기한다 치지만 스토킹은 뭘까 했더니 제가 그 학급 담임으로 자원한 이유가, 자원한 것 자체가 우리 아이에게 괴롭힘을 주기 위해서 따라왔다.
음.
네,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상황이 이런 상황인데 같은 학급에 있는 학생들이나 다른 학부모들은 반응이 좀 어떻습니까?
네, 사실 아이들한테는 제가 겪고 있는 아픔과 어려움들을 고스란히 얘기하기에는 이미 작년에 많은 상처가 있는 아이들이어서 거의 언급하지 않았는데, 사실 이제 2학기 때 들어서서는 이거 저 혼자 좀 견디기 어렵다라고 하는 좀 생각이 들었고, 그런 데서 이제 수많은 선생님들도 이거 혼자 버티는 게 능사 아니다.
예.
이제 그렇게 얘기해주고 또 학부모님들도 같이 좀 목소리 내겠다라고 좀 얘기해 주셔서 이제 엊그저께 9월 4일 날 좀 큰 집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아이들이 편지 낭독하면서 아이들도 얼마나 힘들었는지도 좀 솔직하게 얘기해. 왜냐면 서로 그런 얘기는 이제 금기시 했거든요. 저도 아이들도. 예, 이제 그런 데서 편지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또 학부모님들도 요즘은 직접 각종 듣는 얘기들 또 커뮤니티에 올라온 얘기들 또 듣는 소문들 직접 전해주시거든요.
음. 예.
그런 거 보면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제자 편지를 들었을 때 좀 울컥하셨을 것 같아요.
네, 좀 두 가지 포인트였는데, 그 이제 학교로 경찰이 왔어요. 이제 아이들도 교문 너머로 경찰차가 들어오는 걸 아니까.
예.
근데 갑자기 이제 전화가 와서 수업 중에 좀 내려가야 될 상황이 생긴 거였겠죠. 예, 그런 데서 이제 갔다 와서도 아무렇지 않게 수업 해주셔서 고맙다. 네, 그 얘기.
음.
그다음에 이제 1학기 때 그렇게 끝나고 나서 이제 2학기 때는 선생님 얼굴을 보지 못할 것 같아서 좀 걱정됐는데, 네, 2학기 때 선생님 얼굴 보게 돼서 너무 좋다 했고, 마지막으로는 끝까지 담임 바뀌지 않고 6학년 졸업까지 선생님과 함께 하고 싶다.
음.
네, 이런 얘기가 저한테는 한편으로는 중압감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내가 꼭 도와주고 보살피고 끝까지 함께해야 될 아이들이 생겼구나라고 하는 데서 제가 끝까지 6학년 담임으로 버텨야 될 이유가 또 생겼다.
네.
네, 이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힘듦은 있지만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좀 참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네요.
네, 뭐 끝나고 나면 아이들과 네, 좀 좀 커서 만나면 이런저런 얘기들 서로 예, 뭐 잊을 수 없는 인연이 될 것 같아서요.
아, 알겠습니다. 그 학부모분들 두 명의 입장도 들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만은 이러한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이유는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좀 두 가지 같은데요. 좀 학습됐어요. 이미 작년에도 교권보호위원회가 열렸거든요.
예.
한 분은 30시간, 또 다른 분은 50시간. 네, 이렇게 특별교육 시간 이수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시간도 이수하지 않았거든요. 예, 그런 데서 교권보호위원회 열어봐야 어떠한 그 제지하거나 강제력이 없다는 것을 몸소 경험했기 때문 아닌가 싶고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교권보호위원회를 이제 제가 올린 건으로 열렸는데 각각 심리치료가 나왔거든요. 네, 그것도 역시나 한 시간도 이수하지 않아서 이렇게 학교에 도를 넘은 민원들, 또 도를 넘은 SNS에 글을 게시해도 어떠한 처벌이 없다고 하는 부분들.
예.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저를 괴롭히는 수단 중에 하나가 아동학대 신고거든요.
예.
그런데 예를 들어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 아이들이 이제 책상 위에 수업 시간에 필요 없는 물건들을 올려놓고 수업 시간에 그 물건 만지다가 집중하지 못할 때가 종종 있어요.
네.
그럼 제가 수업 시간에 필요 없는 물건을 넣으세요라고 하면 기분 좋게 들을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어요? 잔소리일 뿐일 수 있죠.
네.
그런 데서 아동복지법 17조 5항에는 정서적 아동학대로 인해서 교사가 신고당할 수 있는 근거가 있거든요.
네.
그런 데서 우리 아이가 선생님의 얘기를 듣고 기분이 나빴다. 그 얘기를 듣고 모멸감을 느꼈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아동학대 신고하는 또 조사를 받아서 제가 그것을 결백 또는 제가 정당한 교육활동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 스스로 입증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네.
이런 한 번 신고를 당할 때마다 교사들은 내가 뭐 한 말을 평소에 녹음을 했어. 내가 또 무슨 아이들한테 내가 했던 말들을 그대로 해줘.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피를 말리는 일이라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돼서 일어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책상 위에 있는 게임기 가방에 넣어 이래도 아동학대로 신고가 들어갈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신고는 할 수 있죠. 물론 저는 그건 제 정당한 교육활동이라고 말은 하겠지만 일단 저는 그 말을 하는 그 과정에서부터도 긴장하고 또 내 말 한마디로 혹시 내가 아동학대 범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가능성을 염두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학부모님들이 교사의 정당한 생활지도를 정서적 아동학대로 신고를 많이 하는 상황이에요.
네. 아, 많이 하세요?
지금 울산에서도 최근에 경기도에서도 다 두 번 다 이 아동학대로 선생님을 신고하겠다라고 내용 증명을 보내는 사례가 있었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걸 보면 아동학대 신고가 교사를 공격하는 무기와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아하.
네.
그 지난주에 교사 선생님들께서 학교 앞에 집회를 열었는데 뭐 1000여 명 가까이 왔다고, 다른 지역에서도 왔다고 하던데요.
네, 일단 뭐 전국적으로도 이제 그 PD수첩에서 얼마나 심각한 이런 도를 넘는 악성 민원이 있었는지 많이 알고들 있고, 또 제가 어떤 마음으로 이제 해당 학급에 담임이 되었는지 많은 분들한테 또 호소한 부분들도 있어서 단순하게 이 전주 조그만한 이 소도시의 학교의 문제가 아니라 교사가 이 악성 민원과 무고한 아동학대 신고, 최근에는 이제 그 형사 고소까지 이렇게 이런 당한 상황을 보면은 교사가 얼마만큼 이 위험하고 또 안전하지 못한 여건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종합판이다라고 하는 분노의 공감대가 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수많은 선생님들도 함께 하셨고, 특히나 이런 상황을 알고 있는 지역 주민들, 학부모님들이 아파트 커뮤니티에서 많이 회자됐다고 해요. 그래서 많이 모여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날 요구하신 내용 중에 하나가 악성민원 처벌법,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교원보호법 개정하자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뭐 첫 번째 악성민원 처벌법 제정은 어떤 내용일까요?
네, 일단 기관에서는 반복되는 민원은 3차례 이상인가 하면은 거부할 권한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같은 기관인 학교지만 학부모님이 전화하면 우리는 받아야 돼요.
네.
네, 그리고 거부할 수가 없어요.
네.
듣는데 중간에 끊을 수도 없고. 그래서 반드시 좀 그런 악성 민원법들이 좀 만들어져서 일정하게 악성 민원인이라고 판단되는 기준에 의해서 악성 민원에 대한 절차가 좀 마련이 되고, 또 악성 민원이라고 하는 판단이 된다고 하면 좀 거부할 수 있는 권한, 또 학교에 접근하지 못하는 좀 접근 금지 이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야 교사도 학생도 좀 안전하게 교육활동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취지고요. 두 번째는 이제 무고한 아동학대 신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아동복지법 17조 5호에 근거해서 교사가 언제든지 학생의 기분에 따라서 정서적 아동학대 신고를 당할 수 있다는 부분들을 제해달라. 예, 적어도 교사의 아동학대, 교사는 아동학대 신고에서 좀 자유로웠으면 좋겠다. 정서적 아동학대만큼만. 뭐 신체적 뭐 또 방해 뭐 이런 부분들이야 다 해당될 수 있지만 정서적 아동학대만큼만 좀 교사를 제해달라라고 하는 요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 교원보호법을 개정하자는 앞서 방금 말씀해 주신 내용일까요?
네, 그 법이 바로 아동복지법에 있는 17조 5호를 개정해달라는 소리입니다.
교원보호법을 아동복지법을 개정해달라.
네, 맞습니다.
네. 논의가 좀 필요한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 2023년도에는 서이초 교사 사망 사건도 있었고 당시 교육부에서도 교권 보호하겠다 이러한 브리핑도 했었습니다만 지금 그러면은 바뀐 게 없네요.
네, 그 현장에서 뭐 여러 교원단체에서 현장 선생님들이 2년 전과 2년 후 무엇이 달라졌냐라고 하면 뭐 70%, 80% 이상 대부분 다 현장에서 체감할 수 있는 교권 보호에 관련된 대책 하나도 없다. 예, 이렇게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 악성 민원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는 멘트도 그때 교육부에서 했던 것 같은데 법적 대응은 없었죠.
네. 네, 일단 법률상으로는 교육감이 해당 그 학부모를 그 형사 대리로 형사 고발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고, 제가 아마 한 달 전에 정식으로 형사 고발을 요청하는 것들을 의뢰를 했어요.
네.
근데 사실 제가 개인이 한 건 아니고 학교에서 자체로 공문을 보내서 이제 교육청에 의뢰를 한 건데 지금 한 달째 법률 검토 중이다라고 네, 함흥차사 상황이거든요.
아하.
그런데 울산 또 경기 최근에 그 형사 고발한 상황들을 보면 한 달도 채 안 걸려서 아주 빠르게 진행한 것들을 보면 절차상의 문제는 아니고 의지의 문제 아닌가 싶으면서 되게 전라북도 교육청이 교사들의 교권을 보호하고 또 악성 민원인으로부터 우리 교육활동을 좀 지켜내는데 좀 많이 뒤떨어져 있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시도교육감이 대리해서 형사 고발을 할 수 있게 돼 있긴 하네요.
돼 있습니다.
제도가 있는데 지금 전북교육청에서는 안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아, 2학기가 또 시작될 텐데 됐나요?
됐습니다. 지금 2주 됐습니다.
시작됐는데 아, 오늘 학교 다녔으니까. 네.
네, 네.
앞으로도 계속 담임 맡으실 것이고 그 병원도 다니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셔요. 뭐 이제 이런저런 좀 괜찮은 것 같지만 실제로 괜찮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분들도 많아서, 네, 저도 뭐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이거 괜찮지 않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 매주 네, 심리치료랑 심리상담 받고 있습니다.
네. 아, 이제 정서적, 이제 심리적 문제는 위험하니까. 네.
네.
그 몇 개월 지나면 이제 또 졸업인데 사실상 그 이 학부모들 또 이 학생들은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로 다시 학교로 다녀야 되거든요. 졸업한다고 해서 끝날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맞아요. 그래서 뭐 이제 저도 올해를 잘 마무리하는 것과 동시에 어쨌든 이제 제가 각종 교권 침해 종합판이긴 하지만 무고한 아동학대 신고와 악성 민원에 시달리는 수많은 선생님들이 여전히 있고 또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 이제 집회 때 제가 선생님들 앞에서 좀 다짐한 건 꼭 이재명 대통령 좀 만나고 싶다. 꼭 교육부 장관 만나서 어느 교사와 관계없이 그 반에 특정 학생, 특정 학부모가 있으면 수많은 선생님이 병가를 내고 또 병휴직을 쓰는 건 산업재해 아니냐.
아하.
어쨌든 교사가 좌지우지할 수 있는 상황 아니고 그런 구조적인 이유들 때문에 교사가 정당한 교육활동을 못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학생들이 피해를 본다면 이것은 구조적인 대책이 반드시 필요하다.
예.
그래서 뭐 대통령은 지금 뭐 산업재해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 갖고 줄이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는 상황.
네.
최근에는 뭐 임금 체불까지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교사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도 만만치 않다. 이런 부분들 반드시 좀 구조적으로 해결됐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꼭 간절하게 좀 하고 싶습니다.
그 정부의 건의하기 위한 계획은 좀 어떻게 되실까요?
뭐 사실 제가 하나의 개인이지 무슨 뭐 어디에 뭘 연락을 해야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뭐 교육감들끼리 네트워크가 있을 테니까 교육감들 통해서 제안할 생각이고요. 교육부 장관 면담은, 그다음에 교육부 장관 면담에 진행되면 교육부 장관한테 꼭 대통령 만나서 이런 얘기 나누고 싶다. 우리 피해 선생님들의 목소리 좀 들어달라고 좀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들 노조 차원에서 이렇게 공동 대응해가지고 대통령이나 교육부 장관한테 서한을 전달하는 방식도 있을 텐데.
아, 네. 그런 방법도 아주 좋고요.
네.
뭐 이것저것 가릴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당연히 그렇게 해보고 교원단체 통해서도 적극적으로 좀 문을 좀 두드려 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힘들게 교단에서 아이들 가르치고 오셨는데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송욱진 교사였습니다.